갈 거야. 계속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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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속 가. 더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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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와. 우리 south east 볼 거야. South east 5 4 3 2 1. South east, south east, south east. Nice. 딜 받고 north로, deal 받고 north로, deal 받고 north로, deal 받고 north로. North west 우리 돌 거야.
Spread.
우리 저번에 했던 거 할 거야.
North로 오라잖아 north.
North west로 갈 거야, 여러분들. North west로 와. 로컬 오컬트 밟아, 오컬트 밟아. 퍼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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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퍼져. 저거 떨궈주고. 노스 웨스트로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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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노스 웨스트로 와. 우리 했던 거 할 거야. 노스 웨스트로 와, 사우스 웨스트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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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우스 웨스트로.
빡센 소리네.
웨스트로, 웨스트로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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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계속 갈 거야, 계속 갈 거야. 딜 안 박을 거야, 여러분들. 사우스 웨스트로, 사우스 웨스트로, 사우스 웨스트로, 사우스 웨스트로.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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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계속 와, 계속 와, 계속 와, 계속 와, 계속 와. 여러분 inside 박아줘. Inside 5 4 3 2 1. Inside now, inside now. Nice, nice, nice. East로 갈 거야, east로 갈 거야, east로 갈 거야, east로 갈 거야. 애니 shape, 애니 shape, shape, shape.
Demon.
Nice.
주제 깔았어요?
East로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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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east로 와. 계속 와, 계속 와.
Demon 없으니까 이제 상계 상계.
Inside 주디, inside 주디, inside 주디, inside 주디, inside Inside heal up.
Inside heal up.
North west로 와, north west, 아, north east, north east, north east, north east.
힘 많이 빠졌어요.
Inside Q 치면 돼요. 얘네 뺀다. 아예 뺀다.
얘네 빼요. 얘네 빼요.
다 잡아, 다 잡아, 다 잡아, 다 잡아, 다 잡아, 다 잡아.
얘네 얘네 그거 한다. Mount up 한다.
예, 딜러
다 잡아, 다 죽여, 다 죽여, 다 죽여, 다 죽여, 다 죽여, 다 죽여, 다 죽여.